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누가복음 23장 44절부터 56절까지가 오늘 묵상 본문입니다. 그 가운데 50절, 51절, 52절, 53절 길진 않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 보면요, 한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요셉. 요셉이란 사람이죠. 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어떤 사람일까요? 이렇게 되어 있죠. 공회의원, 그 다음 선하고 의로운, 그 다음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 그 다음 아리마대 사람, 그 다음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 다 괜찮은 조건입니다. 하지만 이 괜찮은 조건들 말고, 하지만 성경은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요셉의 인생과 행동에 대하여 한 가지에 집중을 합니다. 바로 이 행동입니다. 그가 빌라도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예수님의 시체를 내게 주십시오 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무덤에 넣어두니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에 장사 지냈다. 예수님의 시신을 용기 있게 요구하고 장례를 치르고 무덤에 넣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요셉이 한, 제자들도 하지 못한, 요셉만이 할 수 있었던, 다른 사람은 겁이 나서 엄두도 못 내고 용기를 못 내지만 당당하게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하고 그리고 장사를 지낸 사람이 요셉이다. 제가 이 구절을 묵상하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요셉은 자신만의 사랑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구나. 떠벌리지 않지만, 엄청난 일을 하지 않지만 요셉만이 할 수 있는 사랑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구나, 표현하고 있구나. 이 행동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입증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 지내고 무덤에 넣고 군병들을 지켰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객관적으로 역사로 증명될 수 있었던 것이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는데 그냥 내려오시는 것처럼 살아나셨다면 사람들은 믿지 않았을 겁니다. 다른 데 시신을 그냥 갖다 버렸는데 처치했는데 살아났다 하면 누가 믿겠습니까? 하지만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시신을 요구하고 시신을 가져다가 장사 지내고 보는 앞에서 무덤에 집어넣고 그리고 그 무덤을 돌로 막고 지키는 군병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일어난 사실을 오히려 역사적으로 반증하는 계기가 되었죠. 이 요셉의 예수님의 사랑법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오히려 역사적 사실로 인정되는 중요한 계기가 되는 거죠. 아, 사람마다 각각의 사랑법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메시지, 사람마다 각각의 예수님 사랑법이 있다. 사람마다 각각의 예수님 사랑법이 있다. 그렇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하였던 예수님의 사랑법은 그 사랑법 자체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셨습니다. 당신도 오늘 당신의 자리에서 주님을 사랑함으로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아름다운 행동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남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큰 헌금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엄청난 사람들이 집중하는 그런 달란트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아주 작은 일일지라도, 아주 소소한 일일지라도 마음을 드리고, 내게 주어진 물질을 드리고, 나의 시간을 드리고, 나의 정성을 드리고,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또한 주님께 내게 보내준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것이 당신의 주님 사랑법입니다. 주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당신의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길 원하십니다. 비교하지 마십시오. 주님과 일대일 관계에서 기쁘게 드리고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적용기도 나에게 허락된 사명을 잘 감당하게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주 작은 헌신일지라도 기뻐하시는 하나님, 오늘 주어진 시간 속에서, 주어진 상황 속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사랑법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